겸아, 이제 우리 OT 해볼 건데, OT가 우리 뭐의 약자일까?
오리엔테이션.
어, 맞아요. 오리엔테이션. 오리엔테이션은 그럼 무슨 뜻일까?
아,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들어보긴 많이 들어봤는데, 오리엔테이션은 우리가 네이버에다 치면 한 세 번째쯤에 방향성이라는 뜻이 있어. 그래서 우리 지금 겸이랑 선생님이랑 공부할 때 방향성을 함께 정해보는 시간인 건 거야. 지금 원래 우리 첫 수업하는 시간인 거잖아. 근데 불러서 OT를 따로 한다는 건 이건 중요한 걸까, 아닐까?
중요한.
그치, 중요한 거겠지. 그만큼 중요한 거니까 우리 열심히 한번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전에 선생님 하나만 물어볼게. 겸이 막 여행 같은 거 많이 가봤어? 그치. 만약에 겸이가 가족들이랑 부산 여행 간다고 해보자. 아버님이 그냥 가셔? 아니면 내비를 찍고 가셔?
내비를 찍고 가시죠.
그치. 근데 아버님들 그냥도 가실 수 있거든, 사실. 근데 왜 내비를 찍고 가시지?
더 빨리 가기 위해서.
맞습니다. 내비를 찍은 사람이랑 안 찍은 사람이랑 누가 더 빨리 갈까?
내비 찍은 사람.
맞아. 내비를 찍은 사람이 훨씬 빨리 가겠지. 그만큼 더 효율적이다, 아니다?
효율적이다.
효율적이다. 우리가 공부 잘하고 싶어, 못하고 싶어?
잘하고 싶죠.
맞아. 못하고 싶은 사람은 없을 거야. 공부를 잘하고 싶은 목표는 똑같은데 거기서 우리가 방향을 어떻게 설정하냐, 계획을 어떻게 세우냐에 따라서 효율성이 달라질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우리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자, 이게 뭐지?
테스트.
어, 레벨 테스트지. 겸이가 했던 건데 원장님께 선생님 받았거든? 좀 어땠어?
살짝 어려웠어요.
살짝 어려웠어요. 그래도 선생님이 채점한 거 보니까 겸이가 중학교 때 공부 열심히 한 것 같아. 이제 요 마지막 문장 한번 해석해볼까? 시작.
그 첫 번째 거 내가 알아차린 이 다음부터 모르겠어요.
이 다음부터 모르겠어요. 문장이 좀 복잡하죠? 이거 몇 형식일 것 같아요?
삼형식.
3형식이요? 아닙니다. 충격적이게도 이거 2형식이야. 2형식 어떻게 생겼지?
주어, 자동사, 주격보.
사, 주격보어. 우리가 알아, 몰라?
알고
알아요. 근데 이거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이런 일이 왜 생기는지 선생님이 지금부터 얘기를 해줄게.
네.
구조를 보는 눈이 우리가 살짝 부족한 걸 수도 있는 거야. 근데 이 구조 보는 눈이 정말 정말 중요하거든, 겸아. 겸이 어떤 고등학교 간다고 했지?
덕소고등학교.
덕소고등학교. 덕소고등학교는 시험 문제를 출제할 때 교과서에 있는 그대로 낼까? 아니면 그걸 선생님이 조금 변형해서 낼까?
변형해서.
맞아, 변형해서 납니다. 우리 교과서에서만 나오는 것도 아니고 우리 그 얘기 들어봤을 거야. 모의고사도 고등학교 시험 내신 시험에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요. 덕소고는 들어갑니다. 근데 그거 어려운데 그걸 또 변형해. 너무 어려울 것 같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조를 보는 눈이 정말 정말 중요한데 아직은 그게 부족한 거고 우리가 그걸 채우기 위해서 우리 원장님이랑 상담할 때 무슨 과정 한다고 했지?
네.
맞아, 우리 빌드업이라는 과정으로 선생님이랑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 전에 겸이 학원 다녔었다고 들었는데 맞아?
네.
얼마나 다녔어?
1년 반이에요.
1년 반이요. 맞아. 1년 반을 다녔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가 주어가 뭔지 목적어가 뭔지 2형식, 3형식 다 알아, 몰라?
아니죠.
알아요. 근데도 지금 우리가 안 되는 이유는 뭘 것 같아?
전 학원에서도 진 게 조금 많은 것 같아요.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전 학원에서 잘 알려줬을 수도 있어. 근데 그게 겸이한테 딱 맞는 수업은 아니었을 수도 있는 건 거야. 겸이 퍼스널 컬러라는 얘기 들어봤어? 들어봤어? 어. 겸이 퍼스널 컬러는 뭐야?
그
어. 아, 여름 쿨 톤이야? 어. 선생님은 겨울 쿨 톤이거든. 근데 여름 쿨 톤에 맞는 친구가 막 선생님 화장품으로 뭐 화장을 한다고 해봐. 그게 얼굴에 맞을까? 안 맞아. 막 얼굴에 동동 뜰 거야. 야, 퍼스널 컬러도 저만큼 중요한데 하물며 공부를 하는 것도 사람한테 맞는 공부법이 다 따로 있겠지. 그치? 그러니까 선생님이랑 지금 1대1로 마치 사상의학처럼 뭐 태음인 막 소양인 이런 얘기 있잖아. 그것처럼 겸이한테 지금부터는 딱 맞는 수업을 해줄 거고, 겸이가 그럼 만약에 수업 시간에 뭐 사형식을 배웠는데 너무 졸린 거야. 그래서 막 졸았다고 해봐. 그거 신경 써주는 사람 있어 없어? 없었어. 그거 없었기 때문에 그날은 집에 가서도 우리 그럼 사형식 그거 그냥 알고 가는 거야? 모르고 가는 거야? 모르고 가는 거야. 근데 지금은 선생님이랑 몇 대 몇? 1대1이기 때문에 그런 거 놓칠 이유가 있다 없다? 없다. 선생님이 다 하나하나 알려줄 거다. 그리고 겸이 진짜 잘했어. 겸이 어떤 고등학교 간다고?
도서고등학교.
맞아. 선생님이 덕소고등학교 전문 선생님인 거 아세요? 아, 그건 몰랐어요. 여기 덕소고등학교 친구들 진짜 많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내비 얘기했던 것처럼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거 플러스 선생님이 덕소고에서 나오는 것만 찍어줄 수 있을까 없을까?
있죠.
있죠. 우리 한번 그렇게 한번 공부해볼 거야. 어떨 것 같아?
좋을 것 같아요.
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어요. 끝!